오늘 뭡니까? 아, 반기문.
오늘, 예, 이제 반기문 대통령 만들기에 돌입했다. 이게 이번 주에 가장 큰 이슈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주제로 했는데요. 원래 저희가 종편 떼찌는 시사 토크쇼 위주로만 이제 주로 많이 하는데, 이 하는 행동이 보도는 최소한의 보도다운 행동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이 TV조선, 채널A, MBN, 이 종편 3사와 MBC, KBS 이렇게 다섯 그 회사가 아주 세트로 거의 연예가 중계에 가까운 이런 반기문 보도를 하고 있어서 보도 먼저 한 꼭지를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시사 토크쇼 정리했는데, 예, 보세요.
알겠습니다. 반기문 어떻게 다뤄왔는가? 종편과 보수매체들이
별명을 붙였는데 반파라치 보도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진짜 반기문 전 총장을 따라다니면서 파파라치 수준으로 지금 보도를 하고 있어요.
띄우려고.
예.
근데 이게 성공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쵸.
제가 두 가지를 들었는데, 하나는 지지율이 생각만큼 소위 이제 노출에 인한 컨벤션 효과를 끌어오지 못하고 있다는 거 하나하고, 또 하나는 종편이 저렇게 내내 때려대는데 그럴 때 시청률이 떨어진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이것도 오래 못 가게 생겼어요. 네. 시청률 떨어지면 종편을 계속 할 수가 없거든요. 일단 어쨌든 반기문 지지율을 확 끌어올리려고 무리수를 방송국도 그리고 그 방송에 쓸 영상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반기문 측도 했는데 어설퍼서 그렇기도 하고, 인간적, 그러니까 반기문 사무총장이 매력이 없거든요. 저 계속 지적하는 게 이 악당도 매력이 있어야지 표를 얻어요. 진짜로. 근데
좀 약간 뭐 어색하죠. 모든 게. 그래서 별명이 굉장히 여러 가지 지금 있더라고요.
네.
제가 해도 되나?
네.
방근혜라는 그런 <laughs> 방송을 자꾸 보니까 약간 좀 어색함이 굉장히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 면이 있어요, 또.
예.
그러니까 그냥 오랫동안 의전에만 익숙했던 사람이 그 자연인처럼 행동 카메라 앞에 하려고 그러니까 안 되는, 그래서 드러나는 어색함이 분명히 있어요.
예.
네.
네. 그리고 검증 보도가 진짜 없잖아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지금 굉장히 여러 가지 논란이 있고 불리한 사안들이 많이 지금 드러나고 있는데도 검증 보도가 없고 오히려 이제 시사 토크쇼에선 감싸주는 이야기들만. 자, 이제 시사 토크쇼를 볼 건데요. 여기에서는 주로 뭐가 나오냐면 감싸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반기문 그 전 총장이 불리한 것들을 이렇게 이야기를 던지면서 계속 막아줍니다.
여기서 당장 사실관계 어긋난 것들이 대단히 많잖아요.
예.
세월호 관련된 부분은.
그러니까요.
저는 이걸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 이게 참 어렵다. 반기문 전 총장이.
예.
그러니까 최고의 수준으로 쥐어짠 거거든요, 이 칭찬들이.
<laughs>
아무 일도 아닌데, 그렇게 하면서까지 띄워주려고 하면서 이 사람들을 불러서 그런 요청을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가장 센 칭찬들이 초반에 나온 건데, 딱히 뭐 우와 이게 없잖아, 아무것도.
오히려 참 무능한 사람인가?
어렵다.
왜 이런 게 뉴스가 되지?
<laughs>
누구나 일상적으로 하는 일을 왜 저 사람이 하면 뉴스로 되지? 이런 사람들이 오해를 한다니까요, 지금.
그러니까 이 양반이 쉽지 않겠어요, 띄우는 게.
<laughs>
응?
안철수 띄우기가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laughs> 다시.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반기문만 가지고 안 된다.
예.
이 안철수를 다시 살려내야 된다. 그래서 한동안 안철수 대표에 대해서는 비판을 하거나 아예 언급을 안 했거든요.
예, 예.
다시 띄우기로 시작했어요.
근데 제가 한 3일 전?
다시.
3, 4일 전 거를 이렇게 보니까 한 3일 사이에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
맞아요. 예.
안철수 그 대표를.
얘네들은 의도를 가지고 납품하니까요, 항상.
그래서 주제가 뭐냐면은 갑자기 국민의당을 엄청 걱정해요. 국민의당의 살 길이 무엇인가 뭐 이런 거 걱정하고요. 그 다음에 반기문과 안철수가 결합해서 빅텐트를 세우면 분명히 잘 될 것이다. 성공할 것이다라는 거고 중도층들이 안철수를 지지할 것이다. 그러니 희망을 가져라. 그 다음에 반기문이 검증 문턱을 못 넘으면 어쩌면 안철수에게 기회가 갈 것이다. 라고 주장해요.
저게 속내네요.
예.
못 넘을 수도 있다.
<laughs> 마지막은 이제 그렇죠.
그렇다기보다 이제 안철수에 미끼를 던지는 거죠. 포기하지 말고 계속 노력해가지고 지지율을 끌어올려서 문재인이나 민주당 후보의 표를 긁어 먹어라, 이거거든요.
예, 계속 가라 이런 거예요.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문재인 전 대표는 친노 운동권이다.
예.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안철수 합리적 보수를 이제 지향하는 사람들은 찍을 것이다. 이런 주장을 하더라고요. 3, 4일 사이에.
지난 총선 이후로는 안 하던 짓인데, 심지어는 최근에는 안철수는 끝났다는 식의 분위기, 이제 도망가고 막 미국 가고 뭐 이거, 이제 끝장났어.
예, 예.
지지도 막 떨어지고. 그런데 갑자기 반기문 등장과 함께,
지렛대로 뭔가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예, 이 둘의 조합이어야만 대결이 가능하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이 기획자, 윗대가리들이.
예, 예.
예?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오다가 떨어지니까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막 보세요. 그거를 반기문 총장이 귀국하는 시점부터 내내 이걸 하고 있었어요. 내내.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안철수 전 대표의 지지율이 약간 반등해서 뭐 0점대 수준이지만 그 안에서 계속 추락하고 있었거든요. 약간 반등하는 수준.
예.
종편에서 이렇게 계속 매 시간 반기문 안철수, 반기문 안철수 이러고 있어요.
제가 보기에 요즘 종편 시사 토크쇼를 보면은 이제 완전히 최순실 게이트는 완전히 이제 없어졌고요. 그 이야기는 일부러 안 하려고 하고 자꾸 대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대선 이야기를 하는 그 목적이 지금 반기문, 안철수 이런 이야기를 해서 여권 주자들을 띄우려고 하는 것에 이제 초점을 맞추고 이것이 마치 새로운 이야기인 것 같지만 사실은 보수 정권을 세우겠다는 그런 이제 목적을 가지고 확실하게 하고 있는 건데 아직도 사람들이 TV조선이 최순실 게이트를 폭로했다.
네.
그러니 TV조선이 굉장히 변했다라는 식의 생각을 하는 분들이 여전히 있어서 아니라는 거를 강조드립니다. 예.
하여튼 엄청나게 노력하고 있다. 이 노력을 앞으로 계속해 나갈 거다. 그 관점에서 걔네들의 기획이 그렇다는 거죠. 지금 절박하게.
예, 예,
생각만큼 잘 안 나와서 조합도 잘 안 나오고 지지율도 잘 안 나와서 이렇게 애쓰고 있어요, 요즘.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의전에만 익숙했던 사람이 그 자연인처럼 행동 카메라 앞에 하려고 그러니까 안 되는, 그래서 드러나는 어색함이 분명히 있어요.
예,
네.
네. 그리고 검증 보도가 진짜 없잖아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지금 굉장히 여러 가지 논란이 있고 불리한 사안들이 많이 지금 드러나고 있는데도 검증 보도가 없고 오히려 이제 시사 토크쇼에선 감싸주는 이야기들만. 자, 이제 시사 토크쇼를 볼 건데요. 여기에서는 주로 뭐가 나오냐면 감싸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반기문 그 전 총장이 불리한 것들을 이렇게 이야기를 던지면서 계속 막아줍니다.
여기서 당장 사실관계 어긋난 것들이 대단히 많잖아요.
예.
세월호 관련된 부분은.
그러니까요.
저는 이걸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 이게 참 어렵다. 반기문 전 총장이.
예.
그러니까 최고의 수준으로 쥐어짠 거거든요, 이 칭찬들이.
<laughs>
아무 일도 아닌데, 그렇게 하면서까지 띄워주려고 하면서 이 사람들을 불러서 그런 요청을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가장 센 칭찬들이 초반에 나온 건데, 오늘 뭡니까? 아, 반기문.
오늘, 예, 이제 반기문 대통령 만들기에 돌입했다. 이게 이번 주에 가장 큰 이슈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주제로 했는데요. 원래 저희가 종편 떼찌는 시사 토크쇼 위주로만 이제 주로 많이 하는데, 이 하는 행동이 보도는 최소한의 보도다운 행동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이 TV조선, 채널A, MBN, 이 종편 3사와 MBC, KBS 이렇게 다섯 그 회사가 아주 세트로 거의 연예가 중계에 가까운 이런 반기문 보도를 하고 있어서 보도 먼저 한 꼭지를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시사 토크쇼 정리했는데, 예, 보세요.
알겠습니다. 반기문 어떻게 다뤄왔는가? 종편과 보수 매체들이
별명을 붙였는데 반파라치 보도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진짜 반기문 전 총장을 따라다니면서 파파라치 수준으로 지금 보도를 하고 있어요.
띄우려고.
예.
근데 이게 성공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쵸.
제가 두 가지를 들었는데, 하나는 지지율이 생각만큼 소위 이제 노출에 인한 컨벤션 효과를 끌어오지 못하고 있다는 거 하나하고, 또 하나는 종편이 저렇게 내내 때려대는데 그럴 때 시청률이 떨어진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이것도 오래 못 가게 생겼어요. 예. 시청률 떨어지면 종편을 계속 할 수가 없거든요. 일단 어쨌든 반기문 지지율을 확 끌어올리려고 무리수를 방송국도 그리고 그 방송에 쓸 영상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반기문 측도 했는데 어설퍼서 그렇기도 하고, 인간적, 그러니까 반기문 사무총장이 매력이 없거든요. 저 계속 지적하는 게 악당도 매력이 있어야지 표를 얻어요. 진짜로. 근데
좀 약간 어색하죠. 모든 게. 그래서 별명이 굉장히 여러 가지 지금 있더라고요.
예.
제가 해도 되나?
예.
방근혜라는 그런 <laughs> 방송을 자꾸 보니까 약간 좀 어색함이 굉장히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 면이 있어요, 또.
예.
그러니까 그냥 오랫동안,
할 것이다. 그러니 희망을 가져라. 그다음에 반기문이 검증 문턱을 못 넘으면 어쩌면 안철수에게 기회가 갈 것이다. 라고 주장해요.
저게 속내네요.
예.
못 넘을 수도 있다.
<laughs> 마지막은 이제, 그렇죠.
그렇다기보다 이제 안철수에 미끼를 던지는 거죠. 포기하지 말고 계속 노력해가지고 지지율을 끌어올려서 문재인이나 민주당 후보의 표를 긁어 먹어라, 이거거든요.
예, 계속 가라 이런 거예요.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문재인 전 대표는 친노 운동권이다.
예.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안철수 합리적 보수를 이제 지향하는 사람들은 찍을 것이다. 이런 주장을 하더라고요. 3, 4일 사이에.
지난 총선 이후로는 안 하던 짓인데, 심지어는 최근에는 안철수는 끝났다는 식의 분위기, 이제 도망가고 막 미국 가고 뭐 이거, 이제 끝장났어.
예, 예.
지지도 막 떨어지고. 그런데 갑자기 반기문 등장과 함께,
지렛대로 뭔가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예, 이 둘의 조합이어야만 대결이 가능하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예, 예.
이 기획자, 윗대가리들이. 예. 딱히 뭐, 우와, 여기 없잖아, 아무것도.
오히려 참 무능한 사람인가?
어렵다.
왜 이런 게 뉴스가 되지?
<laughs>
누구나 일상적으로 하는 일을 왜 저 사람이 하면 뉴스로 되지? 이런 사람들이 오해를 한다니까요, 지금.
그러니까, 이 양반이 쉽지 않겠어요, 띄우는 게.
<laughs>
응?
안철수 띄우기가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laughs> 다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반기문만 가지고 안 된다.
예.
이 안철수를 다시 살려내야 된다. 그래서 한동안 안철수 대표에 대해서는 비판을 하거나 아예 언급을 안 했거든요.
예, 예.
다시 띄우기로 시작했어요.
근데 제가 한 3일 전?
다시.
3, 4일 전 거를 이렇게 보니까 한 3일 사이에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
맞아요. 예.
안철수 그 대표를.
얘네들은 의도를 가지고 납품하니까요, 항상.
그래서 주제가 뭐냐면은 갑자기 국민의당을 엄청 걱정해요. 국민의당의 살 길이 무엇인가 뭐 이런 거 걱정하고요. 그 다음에 반기문과 안철수가 결합해서 빅텐트를 세우면 분명히 잘 될 것이다. 성공할 것이다라는 거고 중도층들이 안철수를 지지.